안녕하세요. 밥캣패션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제도했었던 8번 랩스커트 빠르게 재단까지 한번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빠르게 패턴을 잘라주시면 되고요. 잊어버리기 전에 요크 부분, 다트 NP부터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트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으로 앞판도 다트 부분 NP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뗐다 붙였다 혹시나 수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3M 테이프로 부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얘는 앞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뒷판 패턴과 앞판 패턴인데요. 앞판 패턴의 경우에는 랩하고 앞판이 지금 중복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랩을 재단을 하실 때는 아래 스커트 부분을 접어서 랩을 하시면 되고요. 앞판 스커트 골선 부분 작업을 하실 때는 아래를 피고 랩 부분을 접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커트부터 작업을 할 거니까 랩 부분을 먼저 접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재단은 큰 것부터 배치를 하고 작은 것을 그 사이사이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을 먼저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단을 식서 방향으로 절반을 접었고요. 완성선과 시접선을 스커트 제작에 알맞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크 부분과 연결될 이 허리에 위치하는 이 부분은요, 시접 1cm, 옆솔기는 1.5 내지는 2cm, 스커트 밑단은 4cm 내지는 5cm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판은 시접 1cm, 옆솔기는 시접 2cm, 밑단은 시접 4cm 좋습니다. 제가 뒷판 그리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4cm 엉덩이 길이선 먼저 그려줬고요. 나머지 네, 이렇게 뒷판 패턴을 그려봤고요. 시접 분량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요크와 연결되는 부분 1cm, 옆솔기 2cm, 뒷중심도 2cm, 뒤트임 부분도 2cm, 1cm, 여기는 1cm, 밑단 시접은 4cm. 앞판과 동일하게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랩 부분하고 그리고 MP를 시켜놓은 요크 부분 재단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잘라볼게요. 이제 잘라내시면서요. 중요한 거는 중심 부분 여기도 한 0.3cm, 엉덩이 길이에도 0.3 너치, 밑단에도 0.3, 밑단 옆솔기 완성선 부분에도 0.3 주면 앞판은 다 됐고요. 뒷판도 다 됐습니다. 앞판하고 뒷판을 됐고요. 앞판하고 뒷판 그 다음으로 큰 재단물이 앞판의 랩 부분이죠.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대로 랩 부분을 피고 밑단 여기 스커트의 길이 부분을 위로 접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 분량이 다행이다. 이 패턴의 장점은요, 도식화와 랩의 방향이 똑같기 때문에 외우기가 쉬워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재단하실 때는 얘가 이제 이 방향이 이제 겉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재단하실 때는 뒤집어서, 그래야지 완성했을 때 반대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얘는 패턴 옷감에 이제 겉이 이 방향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쓰고 있는 부분은 안쪽이고 겉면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려면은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그래서 아슬아슬했는데 패턴이 나오겠네요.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랩은 한 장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요크랑 같이 끼워져서 박음질을 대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시접 1cm, 앞 센터 부분 시접 1cm, 밑에도 시접 1cm고 여기는 스커트 옆솔기 시접 2cm, 스커트에서 시접 2cm였어요. 그래서 랩 부분에도 동일하게 시접 2cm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cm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예. 네, 뒤집어서 이렇게 재단을 했기 때문에 완성해서 겉면으로 나가게 되면은 도식화처럼 제시된 디자인이 이 방향으로 나오게 되겠죠. 네. 자, 이제 중요한 요크 부분이 되겠는데요. 요크 부분에는 뒷판은 이쪽, 앞판은 오른쪽으로 저희가 지금 패턴을 그렸기 때문에 골선이 여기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이 방향으로 돌려서 떠야 되고, 중요한 점, 요크 부분은요, 하나는 겉감용, 하나는 안감용. 그래서 각각 앞 안단 2장, 뒤 안단 2장, 2장씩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허리 벨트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늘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접착심지를 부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1cm, 2cm, 1cm 정확하게 그린 다음에 접착심지를 붙이게 되면은 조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험이기 때문에 조금 요령껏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을 단축해서 조금 절약해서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사이즈를 크게 천을 잘라서 접착심지를 먼저 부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패턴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겹이에요. 예. 앞판 이렇게. 여기가 살짝 아슬아슬하긴 한데, 예, 원단이 아까우니까 저는 그냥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앞판 요크 2장, 뒷판 요크 2장, 골선으로 각각 2장씩 작업했고요. 그리고 랩은 1장, 앞판 골선 1장, 뒷판은 나눠지죠. 뒤트임 때문에 나눠지기 때문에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총 2장. 예, 이렇게 해서 겉감 재단을 마치겠습니다.